사랑은 원하지만 내 시간과 감정이 뺏기는 게 무서운 사람. 연애는 하고 싶어요. 근데 내 시간, 내 감정, 내 일상이 다 뺏길까봐 무서워요. 누가 다가오면 이 사람이랑 감정이 깊어지면 또 힘들어지겠지. 이런 생각이 먼저 올라오고 내가 먼저 선을 긋게 돼요. 이런 내가 이상한 걸까요? 사실 이건 이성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감정 방어 시스템 때문이에요. 심리학에선 사랑을 겪고 난 후 특히 한번 크게 무너진 감정 경험이 있으면 뇌가 그걸 위험 기억으로 저장해요. 그래서 누군가 다가오면 전두엽이 계산합니다. 이 감정 감당 가능. 시간 뺏기고 감정 뺏기고 다시 울게 될 가능성은 몇 퍼센트? 결과. 감정보다 피로와 소모가 먼저 상상됨. 그렇게 차단 모드가 발동돼요. 그리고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감정을 조절하고 싶은 사람의 본능적인 생존 반응이에요. 나는 내 일상도 지키고 싶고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해보고도 싶고 그 두 가지 사이에서 균형을 못 잡아서 그냥 멈춰있는 상태. 괜찮아요. 그건 감정을 잘 느끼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섬세한 고민이니까요. 그래도 마음 어딘가에 이번엔 잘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 감정을 다시 맞이할 준비를 조금씩 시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다가올 사랑을 예쁜 마음으로 받아들여요. 오늘도 궁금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루도 행복하고 따뜻하시길 바래요.